안녕하세요, 한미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 위해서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금요일입니다. 벌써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또 물론 어려움과 또 힘든 상황들도 물론 있었겠지요. 여기까지도 오신 하나님을 우리 같이 찬양하고 또 기도하는 그런 아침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 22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12절부터 20절까지를 읽겠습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요한계시록 그 14장, 어제는 우리 배 목사님 통해서 말씀을 드렸겠습니다만은 14장은 마지막 그 최후의 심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추수에 관한 이야기들이 이렇게 나오고요. 또 죽음에 관한 이야기도 나오죠. 우리가 많이 들었던 13절 말씀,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다. 죽음, 추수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좀 무거운 주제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또 반전의 책이기도 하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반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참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참 어렵고 힘들고 외롭고 때로는 손해도 보고 힘겹게 살지만은 그런 우리의 수고와 이 땅에서의 모든 눈물과 땀을 하나님께서는 최종적으로 기억하시고 갚아주시는 것이 그게 또 우리 기독교 신앙이지요.
오늘 이야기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마지막 날 두 종류의 추수가 있을 것인데 하나는 어린 양이신 우리 주님께서 인자 같은 분이 오셔서 익은 곡식을 거두는 추수입니다. 익은 곡식을 거두어서 곳간에 잘 간수하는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가라지와 알곡 비유로 말씀하셨던 것하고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알곡은 거두어서 곳간에, 가라지는 거두어서 불에 던져 넣었던 바로 그 추수입니다. 두 번째 추수는 포도를 추수하는 것인데 그것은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지는 추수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인 거지요. 그리고 그 심판이 얼마나 광범위하게 이루어질 건가에 대해서 20절에 보면은 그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다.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으로 인해서 이 땅에 피가 넘쳐날 것인데 말굴레까지, 말머리에까지 피가 차고 1600 스타디온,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온 세상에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상징적인 내용입니다. 추수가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날 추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추수의 내용은 이 땅에서의 삶을 어떻게 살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지는 추수지요. 하나님의 곡식으로서 하나님을 믿고 바라면서 신실하게 신앙의 삶을 걸어왔던 그런 성도들이라면 익은 곡식이 되어서 천국 곳간에 그렇게 잘 간수가 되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남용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을 가볍게 여기고 살았던 사람들에게는 진노의 추수, 심판의 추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이것은 상상이나 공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창조의 계획 속에 있는 한 부분입니다. 그날이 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마지막 그 추수의 날이 올 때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선한 싸움을 힘써 싸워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지요. 이것을 성도의 인내라는 말로 표현을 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갖는다, 믿음이 강하다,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그 중에 하나가 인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사는 이 2020년의 미국의 땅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물론이고 참 어디를 둘러보아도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또 가정적으로도 아마 여러 가지 고민들이 아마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고 하는 것이 뭘까요?
뭐 대단한 일을 이루어내고 우리가 소망하는 것들을 금방금방 만들어내고 하는 것이 그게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그래도 끝까지 신뢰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우리에게 맡겨진 이 땅에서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흔적과 눈물과 땀, 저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내하며 이 기간을 우리 잘 한번 견뎌보십시다. 우리가 지금 서로 보지 못한 지도 오래되고 또 함께 만나서 기도하고 찬양하지 못한 지도 오래되고 성도님들 소식도 궁금하기도 하지만 여러분 인내하십시다. 반드시 추수할 날, 이건 곡식으로 만나게 될 그날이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그날까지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시간과 일과 사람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중심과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멋지게 살아드리는 우리 모든 한미 가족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여전히 저희들은 연약하고 또 힘겹고 불안하고 마음이 답답하지만 그러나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가는 사람들에게 주실 하늘의 은혜와 상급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잘 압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지고 허락된 시간과 일과 사람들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어려운 시간과 이 과정들을 믿음으로 잘 인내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칭찬 듣는 저희 모든 성도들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